이천이십오 년 전기 B형 이십오 번, 그냥 오 번 풀어보겠습니다. 먼저 전류원 개방한 후 커패시터 양단의 전압 브이씨원을 브이에스가 포함된 식으로 구한다라고 했습니다. 일 번 전류원을 개방했으니까 요 이 옴은 없어진 거라고 생각해야 되죠. 그러면 커패시터 양단의 전압을 구하면은 이거를 어, 전압 분배 법칙으로 구할 수 있겠네요. 브이에스 영 도 곱하기 브이씨원 일 옴 더하기 이 옴 더하기 제이십일 마이너스 제이십 분의 마이너스 제이십 되겠네요. 그러면은 삼 플러스 J 분의 마이너스 제이십 곱하기 브이에스의 영 도. 요거를 정리하면은 삼 마이너스 J, 삼 마이너스 J를 각각 곱해주면은 앞에, 앞에 그 제곱하면은 구, 뒤에 거 제곱하면 일 플러스 일분의 삼, 삼 마이너스 J에 마이너스 제이십. 그럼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네요. 그러면은 일 플러스 삼 제이가 되겠네요. 맞죠? 아니죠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 제이가 되겠네요. 여기다 브이에스의 영 도. 자, 이렇게 되겠네요. 브이에스. 맞죠? 영 도는 그냥 표현 안 해도 되니까. 이렇게 하면 제이제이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일. 그렇죠. 네, 두 번째, 전압원을 단락한 후 커패시터 양단의 phasor 전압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전압원 단락을 하면은 없다고 생각해야 되죠. 그러면은 저는 전류 분배 법칙을 쓴 다음에 여기 흐르는 전류 곱하기 브이씨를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전류 분배 법칙을 쓰면은 아이에스의 마이너스 구십 도, 이게 얼마죠? 마이너스 제이아이에스죠. 곱하기 그러면은 마이너스 제이아이에스 곱하기 일 더하기 이 플러스 제이십일 더하기 마이너스 제이십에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알고 싶으니까 여기를 이거를 곱해줍니다. 일 옴을. 그러면은 일 옴 곱하기 제이아이에스 여기다가 이제 R 곱해주면, 아니 이 커패시터를 곱해주면 되죠. 그러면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제이십을 곱해주면은 이게 브이씨투가 되게 됩니다. 이거 정리하면은 어, 요렇게 요렇게 날라가죠. 마이너스 한 개 날라가니까 마이너스 일 되고, 이거는 삼 플러스 제이분의 마이너스 일 곱하기 십 아이에스가 되네요. 네, 똑같이 삼 마이너스 j 삼 마이너스 j 곱해주면 앞에 거 제곱 구 더하기 일 십분의 이제 마이너스 삼 플러스 j가 되겠네요. 그렇죠? 곱하기 십 아이에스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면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j의 아이에스가 되게 됩니다. 곱하기 아이에스. 자, 이렇게 구했고, 마지막 단계 일과 단계 이의 결과를 이용하여 브이씨가 칠 플러스 제이가 되도록 전원부의 크기와 전류원의 크기를 조정한다 라고 했습니다. 자, 삼 번. 그러면은 브이씨원 더하기 브이씨투가 얼마죠? 자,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제이 곱하기 브이에스 더하기 마이너스 삼 플러스 제이의 아이에스죠. 이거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브이에스 마이너스 삼 제이 브이에스 플러스 마이너스 삼 아이에스 그 다음에 플러스 제이 아이에스죠.
그러면은 이렇게 묶고 마이너스 vs 마이너스 삼 아이에스 플러스 이제 마이너스 삼 제이 삼 브이에스 플러스 아이에스, 네, 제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은 이게 브이씨가 되고, 그리고 브이씨는 칠 마이너스 제이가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제이가 브이씨라고 했으니까 브이에스 마이너스 삼 브이에스 플러스 삼 아이에스가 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브이에스 플러스 아이에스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. 이렇게 되죠. 그러면은 여기다 삼 곱해보죠. 삼 브이에스 플러스 구 아이에스는 이십일, 전체 삼 곱했으니까 더해주면은 십, 십 아이에스는 얼마죠? 이십, 아이에스는 그러면은 이가 되겠네요. 아이에스에 이 집어넣으면은 브이에스 더하기 육 아이, 육 곱하기 이는 칠, 브이에스는 칠 마이너스 십이, 브이에스는 아, 삼 곱하기 이죠. 삼 곱하기 이. 브이에스는 삼 곱하기 이는 칠, 브이에스는 일이 되게 됩니다. 이렇게 이 암페어 일 볼트 이렇게 풀면 됩니다.